달구벌 골목길 따라 한약 향기 퍼지네. 삼백 년 전통 담긴 약령시 이야기, 건강을 담아 전하는 한방의 지혜와 사랑, 대구의 자랑 우리의 보물 약령시로 오세요.
이천이십오 대구약령시 한방문화축제는 대구약령시 보존위원회 주관으로 오월 팔일에서 십일일까지 대구 중구 약령시 일원에서 개최되었다. 이번 행사는 It's 한방타임 약령시로 떠나는 시간여행을 주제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삼백육십칠 주년 고유제를 시작하겠습니다. 고유제는 초, 근, 목, 피를 한약으로 처음 쓰기 시작한 염제, 신농, 대제를 모신 고사로 약령시의 발전은 물론 대구 시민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제례의식으로.
진내 장월 알자 잔인 국궁 배
네, 앉으세요. 뒤로 손을 보내.
단군 기원 사천삼백오십육 년.
다음번에 오시고 안세의 자리 서세요.
개막 첫 일정이지요. 나라님 어지 전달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을사년 오월 팔일 나라의 주인으로서 명을 내리노니.
예. 어, 한방문화축제에 참석하여 주신 우리 내 외빈 여러분, 그리고 어, 구경 오신 우리 저 시민 여러분들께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약령시를 꼭 사랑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열어라! 함께하자! 대구! 삼백육십칠 년 역사를 가진 우리 약령시의 깊은 전통과 지혜가 늘 이 자리에서 새롭게 열렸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속도 빠르게.
전체 소리 질러!
한 번! 마지막 한 번 더 들어갑시다. 한 번 더! 이것도 조금 애매했으니까 세 번째 한 번 더 갑니다. 현대가 어우러진 약전 골목의 풍경. 한해와 사이 역사의 숨결 느껴져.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약전 골목의 풍경.